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엘렌쌤의 한마디입니다. 엘렌쌤의 한마디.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홈페이지를 열었거든요. 엘렌 티스토리 모도 이렇게 골뱅이 모도 이렇게 있을 텐데 제가 그 밑에 설명란에다가 영상 설명란에다가 그 링크 올려드릴 테니 한 번씩 방문하시는 것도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모든 출처는 비성교육 PDF 있다는 걸 명시해드리면서 평행사변형, 이제 사각형이죠. 사각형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가봅시다. 바로 진도부터 나갑니다. 자, 사각형 ABCD가 있대요. 이렇게 사각형 ABCD가 있죠. 이거를 평행사변형이라고 말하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전혀 말을 그렇게 할 수 없고요. 이렇게 어쨌든 사각형 ABCD는 맞고요. 우리가 요렇게 마주보는 요각을 우리가 대각이라고 하고 요렇게 마주보는 각을 대변이라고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성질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평행사변형의 성질입니다. 우선 요 변과 평행한 선분은 당연히 요 선분이라는 건 여러분도 잘 아실 테고 요 선분하고 요 선분이 평행하다는 것도 평행사변형이니까 아실 테고 평행사변형의 성질이 여러분 뭐죠? 그렇죠. 동위각 억각 이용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도 알고 계실 텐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선을 좀 더 그어볼까요? 우리 이렇게 선을 좀 더 그어볼게요. 우리 요렇게 억각 이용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여기가 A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도 A도 아닌가요? 그쵸? 그리고 우리가 동위각을 사용하려면 좀 더 이렇게 넓혀야 되죠? 그럼 여기도 A라는 거 막꼭지각 성질도 같다는 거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뭐 제가 아까 얘기대로 요 변, 요렇게 길이가 같고 이것도 좀 알아두시고요. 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자, 요 길이가 요각과 요각이 같고 요각과 요각이 같다는 거 아시죠? 그러면 AD는 요변과 평행하고 BC하고도 길이가 같으니까 몇 센치? 11cm. 그리고 <clears throat> D는 각 D는 각 A, 각 B라고 같다 했죠? 그래서 60도다. 자, 문제 1번에 1번만 풀어드립니다. 10cm니까 X는 11대고 Y는 요거랑 요거랑 평행하고 같으니까 7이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뭐 이렇게 ASA니까 2등분 한다. 뭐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자, 이것도 그래서 요변하고 요변의 길이가 같고 요변하고 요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포인트를 좀 짚어드린 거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 X는 지금 3이고 Y는 4라는 거 이해되셨나요? 대각선의 길이를 이등분하는 것은 서로 같다라는 점 알아두십시오. 이것도 뭐 두 배니까 X는 10, Y는 절반이니까 근데 전체가 12라고 했으니까 절반은 6이 되겠네요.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성질 정리하자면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고 두 쌍의 대각의 크기도 같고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는 거 키워드 잡고 가실게요. 넘어갑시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은 뭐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선을 이으거나 이렇게 했을 때 옥각, 요각과 요각이 크냐 같으냐, 또 요변과 요변이 평행하느냐 같냐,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평행사변형이면 확인하라 뭐 이런 거고요. 넘어가겠습니다. 딱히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니라서. 그래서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같거나 같거나 평행하거나 이등분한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이거를 평행사변형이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죠. 넘어갑시다. 이런 거 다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니고, 그래서 뭐 평행사변형 이외에 다른 사각형들도 많이 나오는데요. 얘들아, 우리 직사각형 아니잖아. 이렇게 하면은 뭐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거 새로 알아두시고요. 우리 한 내각의 크기가 90도라는 거 아시죠? 마주보는 건 당연히 평행사변형의 이론에 따라서 이렇게 같다는 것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새로 나온 특징이 있죠. 바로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길이는 같다. 이게 새로 나온 개념이죠. 오케이, 이해가시겠나요? 넘어갑시다. 자, 그래서 뭐 정리하면은 다음과 같다고 풀기를 할 수가 있겠죠. 두 대각선의 길이는 같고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합니다. 이등분하네요. 오케이, 넘어갑시다.
뭐 이것도 세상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요. AD가 지금 요변하고 길이가 같잖아요. BC랑 길이가 같으니까 60cm. DB는 지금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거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100cm. 와, 길이가 기네요. BO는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죠. 그러니까 50cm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2번은 따로 뭐 중요한 것 같진 않고, 우리 마름모 우리 네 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는 거 아시죠? 네 변의 길이가 각각 같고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진 않지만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 직각으로 이등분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문제 2번 풀이 드릴게요. 2번. 자, 우리 마름모가 요각이 이등분하니까 여기가 25도라는 거, 그리고 여기도 그럼 25도라는 거, 그럼 우리 여기가 50도니까 여기는 몇 도예요? 사각형의 이등분의 성질 130도. 그 중에서 반떼기니까 y는 일단 65도, x는 뭐 네 변의 길이랑 각각 같으니까 7. 너무 쉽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사각형은 뭐 다 아시죠? 완벽한 평행하고 수직 이등분 하면서 완벽한 정사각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동안의 사각형을 모두 다 갖고 있는 게 정사각형이라고 보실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 외워두세요, 여러분. 아, 이거 제가 숙제 하나 드릴까요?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홈페이지 방문하면은 이거 뒷광고 아닙니다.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홈페이지로 가면 문의학이라는 그것이 있어요. 문의학이라는 제가 이것도 만들었는데 여기에 이 과정을 필기한 거를 좀 사진을 보낼 수도 있거든요. 사진을 좀 보내주세요. 베끼지 마세요, 여러분. 베끼지 마시고 사각형에서 뭐 평행하면은 사다리 꼴이고 거기에서도 또 다른 한 쌍 여기도 평행해야지 평행사변형이고 거기서 한 대각의 직각형 직사각형 두 변이 같으면 마름모. 그래서 이제 완벽해 사각형에서 정사각형이 되는 과정을 보여주세요. 여러분이 공부한 거 숙제, 특별하게 숙제를 좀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숙제입니다. 이거 좀 반드시 부탁드릴게요. 그럼 뭐 넘어갑시다. 자, 요거 정리 좀 해볼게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면은 평행사변형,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 얘는 아니죠. 사다리꼴은 아니죠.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사다리꼴 아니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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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대각의 크기와 같은 거 아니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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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죠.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사다리꼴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진 않고요. 맞고요. 직사각형 맞고요. 마름모 아니죠. 마름, 아, 이등분은 하죠. 이등분하고. 정사각형도 이등분합니다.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아니고 평행사변형은 맞죠. 직사각형 맞고 마름모는 아니죠. 정사각형 맞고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다. 사다리꼴 아니고 정사각형 맞고 맞고 아니 직사각형은 수직이 아니죠. 직사각형은 수직이 아니고 평행사변형은 수직이 아니고 마름모 정사각형 맞고요. 오케이. 뭐 넓이 사이의 관계 뭐 이런 거 다 똑같다라는 거. 오케이? 이런 거 다 아시고. 그래서 뭐 여러분 같은 평행선에서 밑변이 같잖아요. 그러면 높이가 어느 점이 됐든 높이 수직으로 뻗어진 높이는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ABC가 24니까 DBC도 24 제곱센티미터다. 이거 좀 알아두시고요. 무슨 색으로 할까요? 요 색으로 할까요? 갑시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 좀 폭풍 진도를 좀 많이 나가네요. 자, 요 ABCD의 넓이로 가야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잘 보시면 지금 여기가 밑변이 평행하다가 돼 있잖아요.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옮길 수도 있지 않아, 얘들아? 이 D점을 E점으로 옮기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이 점을 요렇게 E점으로 옮긴다는 거죠. 그랬을 때 AB 이 삼각형이 만들어지. 여기가 8, 여기가 3이죠. 그러면 구한 거 아니야? 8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 직각이 껴있으니까. 그랬을 때 1, 2, 4, 3은 12제곱센티미터다. 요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중단화 학습점검 이거는 뭐 여러분 교과서 문제집 풀어보시면 다 되겠고요. 네, 요렇게 다 끝났습니다. 맞나요? 저 좀 렉이 걸려서 잘 됐는지. 대단원 학습평가. 아, 자, 된 것 같습니다. 대단원 학습평가 맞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 도형, 제가 어디 나갔죠? 그쵸? 평행사변은 나왔고요. 여러 가지 사각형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에 평행선의 성질, 평행선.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밑변이 공유된, 아이고, 죄송합니다. 밑변이 이렇게 공유된 거에서 이렇게 삼각형을 뻗든 이렇게 삼각형을 뻗든 간에 밑변이 길이 같고 평행하다 했을 때는 넓이비가 같다라는 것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폭풍진도 나갔는데요. 우리 진짜 다 했습니다. 도형은 여기서 끝. 이제 다음 시간에 예고하죠. 다음 시간에 예고해 드리는데요. 닮음 해볼 겁니다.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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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S, A, A 닮음이 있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구독은 했으리라 당연히 믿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숙제 내준 거 기억나시나요? 숙제 제가 어디쯤에 내드렸었죠? 숙제를 제가 아까 한, 아이고, 렉이 걸리네요. 자, 평행선 하기 전에 숙제를 내드렸었죠. 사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자, 요거 숙제로 내드린 거 홈페이지 들어가서 문의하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닉네임이랑 뭐 전화번호 이거는 파기할 테니까 일단은 요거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여러분이 직접 노트에 필기를 하신 거를 사진 찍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공부하시느라 수고 정말 많으셨고요. 숙제 챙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닮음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디 마치겠습니다. 다른 영상도 한번 봐주셨으면 해요. 이만 가볼게요. 감사합니다.